아동복지시설 등에서 생활하다가 보호가 종료되는 아동 청소년들의 자립을 지원하는 희망디딤돌 충남센터가 개소했습니다. 주거부터 교육, 취업 상담까지 일대일 맞춤형 프로그램 운영으로 보호종료 청소년들의 자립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.
희망디딤돌 충남센터가 아산에 문을 열었습니다. 희망디딤돌 충남센터는 아동복지시설 등에서 퇴소한 만 십오 세부터 만 십팔 세까지 아동 청소년들이 사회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기관입니다. 단독 생활을 지원하는 오피스텔형 생활실 스무 실을 비롯해 홀로서기를 경험해보는 체험실과 교육 상담을 위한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. 입주한 청소년들은 최대 이 년간 거주하면서 경제교육이나 취업정보, 진로상담 등 일 대일 맞춤형 자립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주거부터 교육까지 보호종료 청소년의 홀로서기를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겁니다.
아동 청소년의 든든한 꿈을 응원하고 이들이 성공적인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든든하게 지원하겠습니다.
희망디딤돌 건립과 운영을 위해 삼성전자가 오십억 원을 지원했으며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사업기획과 기관 간 협력체계를, 충남아동복지협회가 센터를 맡아 운영하게 됩니다. 삼 년간 시범사업 기간이 끝나면 도로 기부 체납돼 지속적으로 운영될 예정으로 충남도 역시 조례 개정을 통해 보호아동에 대한 도의 역할을 확대할 방침입니다.
그래서 이 아이들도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이 돼야 진정한 대한민국의 복지국가, 살맛나는 국가가 되지 않겠습니까? 오늘 충남센터가 그러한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런 가운데 충청남도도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
최근 오 년간 충남 지역에서 발생한 보호종료 아동은 오백육십일 명. 희망 디딤돌 센터가 사회로 나가는 보호종료 청소년들의 든든한 디딤돌이 될 전망입니다. B tv news 김장섭입니다.